안녕하세요. 대장내시경 검사 하제 피코라이트산 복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피코라이트산은 병원에서 설명받은 방법대로 복용하셔야 장 정결이 잘 이루어져 원활한 대장내시경이 가능합니다. 장 정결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대장 속에 남아있는 변 때문에 용종 발견이 힘들고 재검사가 필요합니다. 정확한 검사를 위해 다음과 같이 식이조절이 필요합니다. 검사 삼 일 전부터 씨 있는 과일, 해조류, 곡류, 버섯류, 고춧가루가 들어있는 음식류 등은 드시면 안 됩니다. 검사 전날 아침, 점심은 흰죽만 드신 후 저녁은 금식하셔야 합니다. 검사 당일 물 포함 금식하셔야 합니다. 이 약은 반드시 물에 녹여서 복용하셔야 합니다. 컵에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담습니다. 물컵 안에 피코라이트산 한 포를 붓습니다. 이후엔 일, 이 분 동안 저어서 완전히 녹이셔야 합니다. 검사 전날 오후 여섯 시, 오후 아홉 시에 피코라이트산 한 포씩 복용 후 물을 일 리터 이상 마십니다. 검사 당일 오전 다섯 시에 피코라이트산 한 포 복용 후 오전 여섯 시에 가소코렉 한 포를 물 한 컵과 복용하십시오. 이후엔 물 포함 절대 금식하셔야 합니다. 장 정결제는 정해진 용량 이외 추가 투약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. 이상으로 피코라이트산 복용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